Let me tell you, baby, don't need no diamonds on my body, got no green in my eyes. Can you feel me? Yeah. Get a brand new Bentley. I tell you now, it makes no difference. Just want all of your time. Yeah, yeah, yeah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베요네타 계속해보겠습니다. 챕터 9 천국 시간의 기억. 가즈아! 아, 그 전에 살 것 좀 사고. 건너뛰어. 그리고 됐어. 이렇게 산 다음에 됐어. 가자. 여긴 어디요? 천국인감? 그래, 천국 기억의 묘지구만.
Jesus. This is...
응, 아버지가 말 걸었네. 아버지, 난 괜찮아요. 걱정하는 건 알겠는데. 이 시계 문자판 전에 어디선가 봤어. 그러게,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. 모르겠다. 천사들과 같은 파장의 영적 에너지 덩어리야. 주변에 영적 에너지가 모여들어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 같아. 그렇다니요. 아, 렉. 아, 왜 갑자기 렉이 걸렸지? 아, 안 돼. 렉 걸리지 마. 그리고 얘도 때려버리고. 열쇠.
꽃! 고. 오로로로로로로. 뭔가 생긴 거지? 여신상에서 쏟아져 나온 에너지가 고리 형태가 되어 공중에서 돌고 있어. 뭔가가 이 거대한 고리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다면 내 마력의 반발에 발판이 되어줄지도 몰라. 네, 한마디로 발판이라는 소리입니다. 아, 잠깐만! <laughs> 너무 지나쳤다. 위로 올라갑시다. 아, 렉 좀! 어디가 임마! 너가 도망간다면 너라도 죽여주마. 그리고 열쇠 하고 열쇠 꼭. 됐어. 올라갑시다. 예. 뭐야? 엄마야, 이건 뭐시여? 공이요? 그렇다면 뛰어야지! 표본 변신! 아, 천사 따위! 신경 쓸 것이 못 된다! 난 그냥 살기 위해 뛸 뿐이다. 아, 번개 그만 쳐! 안 그래도 바빠 죽겠구만. 스페이스! 데스. 탈출. 톱니바퀴 장치에서 화려한 장식의 지팡이가 튀어나와 있어. 톱니바퀴 중 하나가 없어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걸 치면 톱니바퀴가 생길라나? 빙고. 아, 돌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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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라. 시간이 가는 것도 모르지. 돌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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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라. 머리카락도 흐트러뜨리며.
어제도 그제도 오늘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함께 즐겁게 춤추자. 예헤이 가즈아. 여긴 처음에 왔던 장소잖아. 오, 열쇠. 에? 아, 5개로 쪼개졌어. 야, 임마. 그러는 게 어딨어? 아우. 일단은 하나. 아, 아이템 먹어야지. 그리고 아우. 뭐야 이 천사 자식은. 천사를 해치우고 2개. 3개. 뭔데 너? 4개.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어디 있으려나? 여기 있나? 5개. 아이, 얘부터 처리해야 5개째구나. 됐어. 5개째. 자, 이제 꽂아놓고 회전하는 발판을 타이밍 잘 맞춰서 됐어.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뭐가 들었을라나? 광환인가? 아, 뭐야? 천사인겨? 뱅겨. 천사배요? 에이, 귀찮게. 중급, 킨십, 능품천사. 아, 잠깐만. 미사일은 반칙이지, 처음부터. 아, 아파!
아파, 이놈아. 아, 잠깐만, 안 돼. 아, 올라타려고 했는데. 여기가 코어였다. 올라타서 때리기! 깨트리고. 잉? 저거 로켓이구만. 좋았어. 할렐루야. <laughs> 아주 천사 음반이라고 대놓고 소개하고 있구만. 이 초록색 음반. 그리고 총알 하나 먹어주고 준비하시고 쏘세요! 가자! 테아스! 여기는 잔을 처음 만난 거기잖아? 아, 뭐야 이거. 지옥문 안 들어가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잠깐 기다렸다가 넷. 가자! 아이고. 아이, 아파. 예헤이. 응? 뭐야. 누가 또 나타나는겨? 에라이, 귀찮아 죽겠는데. 아까 그 공이잖아? 초자연적 장치, 골렘. 골렘? 골렘은 좀 더 뭔가 우직하고 단단한. 아니, 잠깐만.
야! 저 코어만 때리면 되는 거지? 응, 그치? 하차! 하차! 죽어, 임마, 죽어! 헐! 발차기! 손, 손! 토스! 올리고 스파이크! 으아, 쪽팔려! 빠시야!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